안녕하세요. 인피니트마인입니다. 오늘은 완성된 채굴장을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채굴장 이제 설비 자체가 그렇게 복잡하진 않습니다. 이제 신경 써야 될 게 딱 두 가지, 전기 용량 그리고 환기시설, 요 두 개만 딱 제대로 갖춰지면 준비가 다 된 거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환풍기나 이제 선풍기를 켜지 않은 상태에서 채굴기 주위 온도가 한 38도 정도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오늘 이제 실내 최고 온도가 32도 정도 됩니다. 사이 온도는 36.9도. 채굴기 두 대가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번엔 설치된 환풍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뜨거운 공기가 이제 아래에서 위로 순환하기 때문에 아래쪽에 이제 흡기밴, 저 위쪽으로는 배기밴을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공기의 순환이 효과적으로 잘 일어나기 때문에 채굴기에서 이제 발생하는 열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채굴기는 저희 채굴장의 첫 손님 물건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건 채굴기 관리용 모니터입니다. 끌차를 이용해서 모니터를 이동해서 모든 채굴기를 이제 관리하게 됩니다. 저희 채굴장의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지금 이제 보고 계시는 높은 층고인데, 층고가 이렇게 높게 되면 아래쪽에 뜨거운 공기가 체류하지 않아서 열 관리가 더 용이하게 됩니다. 환풍기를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 시원합니다. 시원한 공기가 들어오고 이제 더운 공기는 위로 빠지게 되겠죠. 보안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이제 세콤을 이용합니다. 세콤을 이용해서 24시간 현장을 관리하고 있고요. 또한 만약의 상황을 대비해서 이 소화기를 비치해 뒀습니다. 이 소화기는 이제 전기 화재에 적합하고 전자장비에 이제 방사해도 아무런 영향이 없고요. 일반 소화기는 분말식이라서 가루가 막 이렇게 날리는데 이 소화기는 액체 가스로 되어 있어 가지고 가루가 안 날립니다. 이제 불난 곳에 불만 딱 끄고 뭐 가루 날려가지고 옆에 있는 채굴기를 괴롭히고 이런 일은 없겠죠. 요 정도 디테일로 저희 채굴장을 준비해 봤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